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틀리 컨티넨탈 GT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1월식으로 22,000km대를 주행 차량입니다. 100주년 아랑 스페셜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블랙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1,973km입니다. 나이트 비전이 적용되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타라이트 옵션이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